사사기 1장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내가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 형제 시몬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예 시몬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며 여호와께서 가난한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시니, 그들이 배색에서 만명을 죽이고 또 배색에서 아두니 배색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난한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두니 배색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자르매, 아두니 배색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이 잘리고 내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시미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유다자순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자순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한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한 족속을 쳐서 세세와 아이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리 아르바였더라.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랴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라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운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에 갈렙이 묻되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레비 윗샘과 아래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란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 형제 시몬과 함께 가서 스밭에 거주하는 가난한 족속을 쳐서 그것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그 지역과 에그론 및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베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안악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요셉 가문도 베데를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데를 정탐하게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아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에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그 사람이 햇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문하세가 베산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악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불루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무기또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며 가난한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난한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난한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며 가난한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서불로는 기드론 주민과 나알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난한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로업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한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베세메스 주민과 베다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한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베세메스와 베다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자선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 산과 아얄론과 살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함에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라핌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아멘. 사사기 2 장. 여호와의 사자 갈길갈에서부터 복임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재단들을 헐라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름해, 백성이 소리를 높여 온지라. 그러므로 그것을 이름하여 복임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위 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 정돈의 아들 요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례 에브라임 산지 가스 산 북쪽 딥낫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위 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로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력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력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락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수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었거늘 그 사사가 죽은 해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폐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요호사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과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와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아멘. 사사기 3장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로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휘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체험하사 여와께서 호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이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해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노부스 족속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마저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레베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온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에 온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지 4 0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온니엘이 죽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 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18해 동안 섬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우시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아방 에굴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우시 길이가 한 규빗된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속에 차고 공물을 모아방 에굴론에게 바쳤는데. 그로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우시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가 근처 돌뜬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알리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 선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우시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는 중이라. 에우 씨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릴 일이 릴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 일어나니 에우 씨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에 찌르매. 칼자루도 나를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에우시 현관에 나와서 다락문들을 뒤에서 다, 다 잠근이라. 에우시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들이 잠겼음을 보고 이르되 왕이 분명히 선을 한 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하고 그들이 오래 기다려도 왕이 다락문들을 열지 아니하는지라 열쇠를 가지고 여러 분 즉. 그들의 군주가 이미 땅에 엎드려져 죽었더라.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에우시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시이라로 도망하니라. 그가 이르러 에브라 산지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오니 에우시 앞서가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며 무리가 에웃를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 모압 사람 약만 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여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그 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함에 그 땅이 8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애웃 후에는 아나세 아들 삼갈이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아멘.